때는 1400년 1월 조선의 수도 개경 한복판에서 형이 동생에게 칼을 겨누는 막장 드라마 제2차 왕자의 난이 터집니다. 1차 왕자의 난이 끝난 지 2년도 채 되지 않아 또다시 벌어진 왕자들의 칼부림이었죠. 결과는요? <laughs> 싱겁게도 단 하루 만에 이방원의 완벽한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니, 이길 싸움도 아닌데 이방원의 친형 이방간은 대체 왜 이런 무모한 반란을 일으켰을까요? 기억나시죠? 바로 지난 1편 마지막에 말씀드린 사병혁파. 이방원이 형의 손발을 잘라버리겠다며 날린 그 최후 통첩 때문이었습니다. 코너에 몰린 이방간이 이대로 죽을 바엔 싸우다 죽겠다 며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였죠. 반란이 하루 만에 정리된 후 패배한 이방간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방원은 차마 형을 죽일 수는 없다며 눈물을 흘리는 쇼맨십을 보여준 뒤 그를 멀리 유배 보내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하지만 반란을 부추겼던 주식이 같은 박포는 당근 사형이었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
이제 이방원의 앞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다음 단계에 돌입합니다. 형 정종에게 다가가 마지막 퍼즐을 요구하지요. 바로 왕세제 책봉이었습니다. 왕세자는 왕의 아들이지만 왕세제는 왕의 동생을 다음 후계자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반란이 끝난 지 불과 한 달도 되지 않은 1400년 2월 이방원은 공식적으로 조선의 넘버2이자 차기 국왕으로 인정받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동생이 반란을 진압했다고 해서 형이 자기 아들도 아닌 동생에게 이렇게 순순히 왕위를 넘겨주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될까요? 사실 이 모든 것은 1398년 이방원이 정종을 왕으로 앉혔을 때부터 그려놓은 완벽한 큰 그림이었습니다. 이방원이 여러 형제 중 정종을 선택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 여기서 어떤 분들은 아니 정종도 아들이 있었잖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있었습니다. 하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그 아들들은 모두 후궁의 자식들이었고 왕위를 물려줄 정식 왕비의 아들, 즉 적장자는 단 한 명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정종에게 적장자가 있었다면 이방원은 조카 밥그릇 뺏는 파염치한 삼촌이 됩니다. 하지만 아들이 없으니 <laughs> 왕실의 대가 끊길 위기이니 어쩔 수 없이 동생인 제가 대를 잇겠습니다. 라는 기가 막힌 명분이 만들어지는 거죠.
덕분에 이방원은 조카의 왕위를 찬탈한 역적이 아니라 형에게서 자연스럽게 왕위를 물려받는 후계자라는 완벽한 타이틀을 얻게 된 겁니다. 정종은 처음부터 이 시나리오를 위한 가장 완벽한 징검다리였던 셈입니다. 자, 이제 공식적인 후계자 도장까지 받은 이방원. 정말 중요한 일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연스런 왕위 승계와 권력의 중심을 자신에게 두기 위한 물밑 작업. 과연 이방원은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을까요? 그 소름 돋는 설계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